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
와, 우주랑 은하 밥 진짜 예쁘다. 예쁘게 담아줬네, 아빠가.
우리 바지 어디 있어요?
우와. 이거 오늘은 밥을 먹을 거예요? 안녕하세요. 오늘은 밥을 먹을 거예요.
안녕하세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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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맛있는데?
우와, 우주 아빠가 샐러드도 해주고 좋겠다.
내 귤도 올려야 돼.
응, 귤 깎게.
우와, 근데 우주 밥 진짜 예쁘다.
내 토마토도.
우주야, 이거 햄 누가 찍었어? 뭐야?
나.
우주가? 아, 진짜 잘했다. 은하는? 은하는 무슨 모양이 있어, 여기? 토끼? 그거 올리는 거야? 오. 은하도
채도 먹어봐.
먹는데.
나도 있어. 난 어디 있어야.
맞아. 은하도 알고 있어.
야채 먹어, 그럼. 이따도 어디 있던데.
이따가 먹을 건데.
그렇게만 먹으면 맛없을걸?
그래? 우와, 우주 진짜 잘 먹네. 오,
토끼치요.
진짜 잘 먹네. 은하는 또 껍질이 싫어?
응.
이런. 와, 우주 언니 진짜 맛있게 먹는다.
먹지 몸에 좋은 건데?
맞아, 껍질은 몸에 좋은 건데.
토끼치요.
껍질은 싫어? 다 같이 먹는 게 제일 좋긴 하지.
하지마.
맛있어? 얼마큼 맛있어? 이만큼 맛있어. 은하 요새 채소도 잘 먹잖아. 은하 요새 브로콜리 혼자 스스로 엄청 먹지 않아?
네.
그치?
응.
양배추도 먹을 수 있겠어? 양상추?
응.
어머머, 은하 스스로? 어머머머머. 은하 스스로? 잘했어. 은하야 앞에 의자 당겨서 앉아봐. 어이구, 우리 은하도 스스로 먹어요. 은하야 어떤 게 제일 맛있어? 여기서? 카레가 맛있어? 햄이 맛있어? 단무지가 맛있어? 계란이 맛있어?
사진이 맛있어.
아, 같이 먹는 게 맛있어. 오, 대단한데? 오, 최고.
난 귤 더 올려줘.
우주는 귤을 더 올려줄까?
응.
알겠어.
우와. 너무 잘 먹네. 아이고, 잘 먹네.
나 아빠 이렇게 컸다?
아이고, 잘 먹네.
에, 아빠 어떻게 했네?
에잉. 은하야, 밥 맛있어?
응.
아빠가 만들어준 밥 맛있어?
응. 아빠 요리도 잘한다.
아빠 요리 잘해?
진짜 잘합니다.